네. 여러분, 이제 이거 다 되죠, 이제? 실행하면은. 어, 실행했을 때 이제 화면이 잘 나옵니다. 일단 당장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데이터가 잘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뭐 해야 되냐면, 이거 공간 추가, 삭제 하면은 그거에 맞게끔 insert, delete가 돼야 돼요. 네, 그런 작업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load, load method를 만들었고요. <clears throat> 밑에다가 특히 이제 우리 홍주환님, 요거 괄호 조심하세요. 주환, 뭔 소리인지 알죠? 어, 여기 중괄호 안쪽에다가 하지 마세요. 여기 이렇게 대보면은 얘가 약간 살짝 미세하게 하이라이트가 되거든요. 가보면은 여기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있어요. 요 밑에다가 하세요. 밑에다가. 이해했어요? 주환. 아니면 이렇게 접으세요. 접고 나서 밑에다 하세요. 그래서 여기 namespace 안에 클래스가 있고요. 이 클래스 안쪽에 함수 추가해야 돼요. 자, 진행하겠습니다. public static void save. 자, 매개 변수가 조금 많아요. ps string car number, string driver name, 뭐 자동으로 만들어주네. string 뭐 phone number. 자, phone number 아닙니다. 그죠, 효정님? Phone number. <laughs> 네, 아니에요. 네. 폰 뭐 아, 지금 공유 폴더에서 수정한 사람 누구야? 지금 방금 뭐 창이 하나 떴는데요. 그 공유 폴더에 있는 거 바로 열어서 수정하면 뜨는 창이었거든요. 뭐 덮었을 거냐 말 거냐? 지금 공유 폴더에 있는 거 켠 사람 아무도 없죠? 네, 그 좋은 말로 할 때, 네, 그러지 마세요. Bool is remove false 이렇게 합니다. 자, 이 bool is remove false는 뭐냐면 이 매개 변수에 만약에 내가 뭐 true 이렇게 값을 넣었다. 그러면 is remove에 true가 들어가는 거고 내가 아무것도 넣지 않으면은 is remove가 false가 됩니다. 즉 매개 변수가 하나, 둘, 셋, 네 개면은 주차. 그리고 remove가 true, 만약에 remove가 true가 됐다. 그러면은 매개 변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되면서 출차. 이렇게 될 거예요. 어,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뭐 save, 뭐 일, 뭐 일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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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는 그 주차고요. 여기 만약에 true 이렇게 두면은 출차예요. 어, 참고로 얘 같은 경우는 출차 같은 경우에는 뭐 나머지가 뭐 딱히 필요가 없어서 아마 뭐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음, 이런 식으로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save를 여러분, save를 overloading을 할 거예요. save overloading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위에 있는 save는 주차 및 출차용 save고요. 그 다음에 주차 공간 추가 삭제용 save가 있어요. 그러니까 public static bool save string cmd string ps out string contents. 자, 이렇게 만들 겁니다. 어, 왜 자꾸 이거 뭐 덮어 쓰겠냐 뭐 이러지? 뭐지? 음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method 한 개 더 만들게요. Private static bool db insert string ps ref string contents 뭐 return 뭐 true. 그 다음에 뭐 private static bool db delete string 그 ps ref string contents 음. 적고 return true 하고 뭐 return db insert null값 contents 적고 contents 땡땡 out. 자, 이렇게 그 대충 내용을 적습니다. 어, 그 우리가 지- 여기 안에는 내용 어차피 바꿀 건데요. 일단은 대략적인 그 뭐야, 틀 틀만 좀 짜놓은 거야. 틀. 대략적인 틀. 그 주차하는 거랑 출차하는 거, 그리고 주차 공간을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거. 어쨌든 주차 관리 프로그램이니까 뭐 주차 공간이 늘어날 수도 있고 뭐 차가 뭐 주차되거나 출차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전반적인 기능을 지금 넣고 있어요. 보통 뭐 씨 플러스 플러스이나 C 과제로 주차 관리 프로그램 많이 하는데 그 C샵으로 된 거는 뭐 누가 만들어 놓은 게 있긴 있겠죠. 어, 있, 있겠지만 이건 그냥 제가 그냥 혼자서 생각한 거예요. 음, 이런 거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도서 관리를 조금 바꿔서 제가 좀 생각해낸 겁니다.
그래서 여기 save 두 개, db insert, db delete 넣으시고, 음, 여기 return은 뭐 그냥 간단하게 db 일단 근데 일단 얘들은요 다 바꿀 거예요. 나중에 다 코드 바꿀 겁니다. 자, 자, 어때요 여러분? 여기까지 혹시 잘 따라왔나요? 지금 일단 제가 뭐 그 코딩 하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제가 뭘 했냐면 주차하는 거랑 출차하는 기능을 추가했고 그 다음에 주차 공간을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기능을 넣었는데 여기 뭐 갑자기 뭐 아웃 키워드 들어가고 ref 들어가고 해서 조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. 어. 이게 얘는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제가 어제 소개해드린 거 있잖아요. 로그 기능. 어, 주차했습니다. 출차했습니다. 그 로그 기록 남길 때 쓸 거예요. 왜냐면 주차랑 주차 공간 프로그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언제 주차했고 언제 출차했는지잖아요. 그거에 따라서 요금을 뭐 얼마큼 부과할지를 정할 수 있으니까. 왜냐면은 갑자기 나한테 주차 요금이 한 백만 원 나왔어요. 근데 내가 뭐 주차를 한 뭐 한 일 분밖에 안 했어. 근데 뭐 백만 원 나오거나 아니면 난 주차 일 분밖에 안 했는데 갑자기 뭐 돈을 내래요. 그럼 억울하잖아요. 그때 이 로그 기록 볼 수 있잖아요. 혹은 고객이 일 년 동안 주차해놓고 나서 튄 거예요. 나 하루밖에 안 했는데 이러면서. 그럼 그때 기록 보면서 뭔 소리냐, 당신 지금 일 년 동안 주차했다. 일억 내놔라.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어, 그런 거 하려고 지금 로그, 로그 기능 때문에 out이랑 ref 넣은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그 method 한 개만 더 추가할게요. 이 private static bool db delete 밑에다가 여기 밑에 그리고 이 클래스 안쪽에 public class data manager 안쪽에 네, db delete 밑쪽에 밑에 음, public static void print log string contents. 자, 요 method가 필요해요. 그래서 directory info di는 new directory info log folder if di 점 exist 이게 false일 경우 di 점 create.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어 실행 프로그램이랑 같은 경로에 로그 폴더라는 폴더가 폴더 정보예요. 그래서 그 폴더가 없다면 그 폴더를 새로 만들어요. 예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코드는 코드 여기까지 적으시고 아, 코드 여기까지 적으시고 다 적으시는 사람 화면 보세요. 자, 우리 그 실행 프로그램이 여기 bin에 있잖아요. exe. 어, 여기 이엑스이랑 같은 경로에 같은 경로에 그 로그 폴더라는 폴더가 하나 이제 생길 거예요. 그 폴더 없으면은 만들란 소리예요. 네, 그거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여기 using 써서 stream writer W는 new stream writer, 여기 괄호 안에다가 골뱅이 땡땡 로그 폴더 그 역슬래시 parking history txt 컴마 true로 적습니다. 그 다음에 중괄호 적고 w.writeLine content 적어요. 그 참고로 요 골뱅이 없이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골뱅이가 없으면은 역슬래시를 이렇게 두 번 붙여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true는 뭐냐면 append 옵션인데 어 true가 없, 그러니까 false를 적거나 이 부분을 아예 안 적으면 어, 새로운 내용이 나올 때마다 여기 parking history 점 티엑스티에 덮어쓰기 해요. 즉 내용이 누적되지 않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여기 로그 폴더가 있는지 확인하고 로그 폴더 안에 parking history 파일을 만들어서 그 없으면 만들고 있으면 그 파일을 열어서 새로운 내용을 덮어쓰기 하는 거예요. 이 컨텐츠, 이 컨텐츠 매개 변수에 적혀 있는 내용을 뭐 주차했습니다, 출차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덮어쓰기 할 거예요. 아까 덮어쓰기 아니고 미안해요. 새로 추가할 거예요. 주차, 그다음에 뭐 출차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추가할 겁니다. 그 내용이에요. 그리고 앞에 골뱅이를 붙인 이유는 골뱅이가 없으면은 요 escape 문자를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데 그 역슬래시 n에 대해서, 아까 아, 죄송해요. 역슬래시에 대해서 escape 문자를 이렇게 두 번 적어줘야 되는데 골뱅이를 앞에 붙여주면은 그 역슬래시 안 적어도 돼요. 역슬래시에 대해서만 적용되는 특수한 문자입니다. 골뱅이는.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? 혹시 말, 제 말 못 알아들으신 분?
뭐, 못 알아들었어요? 응. 혹시 다 적었어요? 자, 봐봐요. 지금 제가 골뱅이 지웠어요. 골뱅이 지우니까 얘가 지금 escape 문자니까 빨간 줄 있는 거 보이죠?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되잖아요, 원래. 원래는 escape 문자니까. 그 글꼴에 따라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근데 요거를 한 번만 적고 앞에 골뱅이를 이렇게 붙여도, 아이고, 앞에 골뱅이를 붙여도 된다고요. 이해했어요? 이거 C샵에만 있는 방법 그 처리일 거예요, 이건 아마. 오케이? 진짜 이해했나 이제? <laughs> 그 요거 요거 이해했어요? True? <laughs> 이건 뭐냐면 로그 폴더 안에 있는 parking history 닷 티엑스티에 내용을 적을 건데 만약에 이 true가 없거나 false를 적었잖아요. 그러면 내가 안녕하세요라고 딱 그 파일에다가 기록을 남겼어요. 그리고 얘를 또 호출하면은 기존에는 안녕하세요가 다 지워져 버리고 그냥 새로운 안녕하세요가 또 이렇게 써진다고요. 계속 덮어쓰기가 된다고요. 근데 이 true라는 게 append 값을 true로 바꾼 거거든요. append란 말은 확장하다는 뜻이고 이, 이거를 true로 하면요. 내가 이제 안녕하세요 딱 적었어요. 이걸 또 호출해요. 그 밑에다가 그냥 안녕하세요. 계속 글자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. 이해했나요? 진짜 이해했어요? 정말? 눈물 흘리는 거 아니죠? 웃으면서. 그 약간 그 Get Out 그 흑인 영화 주인공처럼 웃으면서 눈물 촥 흘리는 그거 아니죠? 이거 아나? 지금 약간 우리 그 백정윤님 표정이 뭐 이런 표정 아니죠, 지금? 웃고 있는데 이제 사실 이해가 안 돼서 울고 있는 뭐 이런 거 아니죠? 음. 자, 그래서 이제 이 기능을 통해서 이제 로그를 넣을 거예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이제 그 주차랑 출차 기능, 뭐 일단은 여기 뭐 구현을 해야겠지만, 그건 조금 이따 하고요. 이 로그 기능부터 좀 살펴봅시다, 그러면. 여기 폼 일으로 이동하시고요. 폼 일. 폼 일으로 이동하세요. 네, 폼 일으로 이동하고요. 그냥 뭐 버튼 일 더블 클릭, 컨트롤 마이너스, 버튼 이 더블 클릭, 저장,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시고, 컨트롤 마이너스. 버튼 삼 더블 클릭, 컨트롤 S 눌러 저장하고, 컨트롤 마이너스. 어, 이 작업을 해서 이벤트 얘들 다 추가해 보세요.
그 다음에 여기 data grid view 셀 클릭. 이거 data grid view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속성 가서 그다음 번개 누르시고 여기 셀 클릭, 이 셀 클릭 마우스에 셀 클릭도 더블 클릭하세요. 그래서 이제 필요한 이벤트들을 다 추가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이 폼 원 안에다가 어때, 홍주환님 여기까지 했어요? 네. 거짓말하면은 손모가지 날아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자, 여기 data grid view 원 셀 클릭 밑에다가 밑에 밑에다가 method 하나만 추가하세요. 뭐 private void write log. 그래서 string content 갖고 string log는 땡땡 여기 달러 하시고 여기 그 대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date time 점 now 점 to string 또 이 안에다가 땡땡. 그 여기 그 우리 라벨에 하는 거 있잖아요. 와이와이엠엠디디 요거 요거 요거를 복사하세요. 와이와이 빼기 엠엠 빼기 디디 에이치에이치엠엠 에스에스에스 요거 복사해서 붙여 넣기 하시고 여기에다가 점 에프에프에프를 추가해 주세요. 천분의 일 초 여기 점 에프에프에프까지 추가해 주세요. 세미콜론 하고 로그는 플러스는 컨텐츠. 그러니까 이런 식이죠. 이공이삼 일일공팔 공구 오이 뭐 삼삼 뭐 일일일 이렇게 적고 나서 버튼 클릭 이런 식으로 로그가 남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데이터 매니저 점 print log에다가 이 로그 메시지 매개 변수로 전달하고요. list box 일 점 items 점 insert 영, 로그 이렇게 쓰세요. 물론 사실은 이렇게 add 어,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어, 최신 내용이 맨 위로 올라가고요. 얘는 최신 내용이 맨 아래로 내려가요. 자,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시작합니다. 이 write log죠, write log. 이 write log를 호출해서 화면에 보여줄 거예요. 자, write log에서 여기 버튼 일 클릭했을 때 write log 버튼 일 클릭. 그 다음 복사해서 뭐 버튼 이 클릭. 어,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. 프로그램 실행해 볼게요. 그래서 이 로그가 어떤 식으로 생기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실 실무에 가깝게 하려면요. 실무에 가깝게 하려면 이 로그 파일 있죠. 이게 진짜 실무에서는 어땠냐면 뭐 십팔 메가 단위인가? 팔 메가 단위로 잘라서 파일이 새로 생기고요. 그리고 육 개월 지난 건 지워요. 뭐 그런 기능도 있었습니다. 왜냐면은 이거 계속 냅두면은 파일 하나 가지고 계속 쓰면은 파일 하나가 막 일 기가, 이 기가, 삼 기가, 사 기가 계속 늘어나요. 왜냐면 공장 특성상 대부분 그 이 교대 아니면 삼 교대, 뭐 심한 경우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일을 계속 갱신을 해줘야 돼요. 근데 일단 뭐 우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이렇게 가볍게만 로그를 남겨봤어요. 혹시 여기까지 작성하면서 빨간 줄이 뜨거나 안 되는 거 있는 사람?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작성을 하고요. 좀 쉽시다.